집에서 밥 먹고 지금 카페에 가고 있어요. 집 근처 카페.
드시고 계시고요.
어,
산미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밝은 톤의 산미라서 괜찮.
네. 그럼 에티오피아로 한 잔.
따뜻하게 드릴까요?
아니. <laughs> 여기 저번에 왔던 데인데 괜찮아서 또 왔어요. 여기는 드립커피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저번엔 그냥 집 앞에서 픽업해가는 걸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었었거든요. 아무튼 산미가 약간 있는 드립커피입니다. 음. 저희 집에서 보이는 view입니다. 저는 이제 명상을 하고 요가랑 필라테스를 조금 할 거예요. 오늘은 저녁은 지금 뭘 먹을지 고민인데 아보카도가 지금 하나 있어가지고 과카몰리 만들어갖고 또 토스트 해먹을까 싶네요. 오늘은 몸에 안 좋은 것들만 먹는 것 같은데 아보카도 후숙이 덜 돼가지고 먹다 남은 떡볶이랑 먹다 남은 <laughs> 감자튀김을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무슨 일이에요?
진짜 분모자 너무 맛있어.
하느님 말고.
일요일 밤은 항상 족욕으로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엄마가, 언니가 지금 목이 안 좋아가지고 도라지, 도라지 즙, 아니 도라지 뭐였지? 배도라지를 달여가지고 차를 만들었는데 저도 챙겨주셨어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서 책 좀 읽고 족욕 좀 하려고요. 오늘은 새해 첫 출근입니다. 이 주를 쉬고 출근을 하는 거라 이 졸려. 이제 씻고 모닝 루틴을 하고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출근 전에 과일이랑 티 마시면서 플래너 작성하고 있어요. 그리고 곧 전화 영어를 시작합니다. <laughs> 이 주 만에 출근했습니다. 오랜만에 판교에 왔어요. 네, 일찍 도착했습니다. 파리바게트도 이따 가려고요. 에이씨알도 갈 거야. 오, 센터에 도착했어요. Hi! 안녕하세요. 지금 파리바게트랑 카페에서 커피를 사올 거예요. 이 파리바게트에 시금치 베이글을 파는데 진짜 존맛탱. 너무 맛있어요. 오, 딱 하나 남았어요. 판교 출근의 소확행입니다. 에이씨알 진짜 오랜만. 여기 메리제인 산미 있는 커피가 존맛탱이에요.
아, 진짜 정말 좋아해.
아니, 이거 하나 남은, 딱 하나 남았어.
아, 그거죠. 시금치. 뭐?
어.
진짜?
진짜 딱 가자마자 딱 하나 남아서 오케이, 오늘의 승자다.
진짜 승질 맞다.
네, 진짜.
크림치즈는 뭔가요?
이거 어니언 부츠 크림 치즈.
아, 야. 아니, 이거, 이거 있어.
오늘 갖고 갈 거야.
아니, 이거, 그 뭐지? 티를 즐겨 먹는 그들.
뭐야? 우와!
우선. 아니, 어제, 아이고, 아이고. 어제까지 엄청 안 좋았거든?
응.
청소를 너무 열심히 해. 난 대청소 꼭 해야 되거든, 일요일 날. 내 루틴이야. 비 취소하래.
아, 그럼 테라피를 같이 듣자.
어, 그래. 왜냐면 진짜 시원하더라고.
그래.
엄청.
야, 이 주 만에 돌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오, 불고기 포케를 오랜만에 먹고 우리 은지쌤은 오버나이트 오트밀에 아보카도에 사과를 먹습니다. 우리 진짜 되게 건강하게 먹는다.
그럼 우리 웰니스잖아.
Wellness life?
Yes. 음, 그 다음에 붓기가 싹 가라앉는 거야. 안 하고 진짜 조금 먹었더니 고무줄 아니면 못 입어.
어떡해?
이번에 옷 다 다시 사야 돼.
제가 진짜 마이너스의 손인데 이 아가가 집에 온 지 이제 육 일 됐거든요? 근데 막 이렇게 되고 구멍나고 이래가지고 어제 식물 박사님들한테 물어보고 오늘 센터에서도 선생님들이 막 꿀팁들을 알려줘가지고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넣었다가 뺐는데 완전 촉촉하게 젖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면 물이 부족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물을 한번 줘보고 내일 영양제를 꽂아놓고 햇빛을 좀 많이 보게 해보려고요. 제발 살아줘. 열 시 출근 날이어가지고 조금 여유가 있어서 책 읽고 좀 늦게 일어나기도 했거든요. 어제 오랜만에 일했더니 너무 힘들어가지고 열한 시에 잤어요. 음. 전자레인지에 너무 많이 돌렸더니 애가 다 이렇게 울고 있는 거예요. 얘는 꿀입니다. 출근하기 전에 이십 분 정도 책 읽고 갈 거예요. 출근했습니다. 아, 진짜 집에서 가깝네. 걸어서 십 분 정도인 것 같아요. 오, 엄청 오랜만에 강남으로 출근합니다. 열 시에 우리 센터 쌤 그룹 수업 듣고 이제 열한 시 수업 있어서 회원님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배가 고파갖고서 이마트를 갑니다. 센터 바로 앞에 있는 편의점. 오늘 점심은 뿌링클 먹기로 했는데 배고파서 간식을 먼저 먹겠습니다.
강남 컴백 후 이경매미랑 뿌링클을 먹습니다.
좀 뭐로 쳐야 나와?
비밀이야.
음.
오, 치즈. 아, 톤이 잘 받아서 그런가?
음.
아, 무거워.
이거 올려야 된다.
음. 오늘은, 오늘도 판교로 출근을 했습니다. 어제도 열한 시에 자고, 근데 진짜 왜 이렇게 피곤하지 요즘? 다시 사회생활 하려니까 힘든가 봐요, 몸이. 오랜만에 밖에 나가고 막 하니까. 왜 안 떠? 오늘은 원장님이 휴가 갔다 돌아오는 날이어가지고 이 주 만에 원장님을 봅니다. <laughs> 오늘도 화이팅 넘치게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바빠요. 오늘도 어김없이 에이씨알을 충전하러 갑니다. <laughs> 커피를 마시고 오늘은 갈릭 치즈 베이글을 사봤어요. 오늘 유독 메리제인이 엄청 맛있는데? 마시면서 버티듯이 돌아가요. 엉덩이 힘주고 넷, 후. 마시고 손끝까지 길게 상체 유지하세요. 하나만 더. 쌤의 시퀀스 노트. 찐따 같아, 찐따.
뭘, 뭘 해?
굉장히 재-
왜 내 거야? 내, 왜 내 애들 데리고 그래?
머리가 너무 커.
이거 스토리 올리면은 노 유출되는 건 안 되겠지?
이거는
아니야, 근데 몇, 어, 이.
김희준을 인간화해서.
아니 그리고 심지어 얘 너무 진지하지 않아? 얘.
헐, 야, 이거 완전 디테일해. 애 자고 있어?
<laughs> 아 이건 좀 희준쌤 같다 진짜.
안녕하세요, 중둥이에요. 아구 귀여워. 오늘 엄마가 와요.
무엇을 놓친 것일까? 안녕하세요.
<laughs> 출연해도 돼?
저도 림이에요. <laughs>
맞아요, 여기도 림이에요. 투림.
어머머 세상에.
이야, 둥둥아, 이거 뭐야? 뜨거워, 뜨. 더글로리 막화 남아갖고 보면서 먹을 거예요.
그럴래? 살려줘, 동훈아. 나 한 번만 살려줘. 그때 내가 실수했어. 얘기 달라고.
둥둥아, 좋아?
협박도 해봤으니까 다음 레파토리. 그래서 뭐?
둥둥이 좋아요.
뭔데?
어?
원하는 게 뭐냐고, 씨발아!
어?
너 핸드폰 잃어버린 적 있지?
귀여워. 오, 졸려. 원장님이 돌아왔어요. 어머. <laughs> 끄악! 저는 이제 퇴근을 합니다. 아, 퇴근 직전에 운동을 했어요. 하고 막 집에 왔는데 전 진짜 사랑을 듬뿍 듬뿍 받네요. 우리 은지쌤이 제가 그 오버나이트 오트밀 먹고 맛있다고 만들어 먹고 싶다고 했는데 제가 이 주 쉬기 전에 챙겨줬는데 깜빡하고 못 들고 왔다가 오늘 챙겨왔어요. 이 오트밀이랑 병아리콩 직접 볶은 거랑 냉동 블루베리까지 챙겨줬고, 원래 이렇게 챙겨줬었는데 제가 차를 진짜 좋아하는 거를 이제 사람들이 다 알거든요. 하도 차 덕후여가지고. 근데 이 티 컬렉션까지 선물로 줬어요. 음, 잘 마실게요. 어, 많은 날은 아침 저녁으로 먹고 하루에 한 번은 항상 집에서 차를 먹다 보니까 거의 이제 티 절반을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새로운 티도 생겼어요. 그래서 아무튼 저의 힐링 타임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희준쌤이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혼자 거기 어디야? 동유럽 여행을 갔었거든요. 그래서 동유럽 여행 갔다가 이렇게 선물, 브로치 선물을 줬어요. 그래서 요렇게 생긴 모양의 선물을 받았고 집에다가 두려고요. 그리고 우리 원장님이 <laughs> 이거를 줬는데 그 방콕에서 되게 유명한 거잖아, 야돔. 하루 종일 이렇게 하면서 눈 막 감고 이렇게 했더니 다들 저보고 <laughs> 약, 다들 저보고 약하는 거 아니냐고. <laughs> 눈 감지 말라고. 어쨌든 이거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다들 해외 가서도 이렇게 생각해서 선물까지 챙겨줘서 너무 고마워요. 제가 원래 병아리콩을 싫어하거든요? 근데 볶음 병아리콩은 맛있다. 음! 너무 맛있는데? 요 정도를 넣고 요 정도만 넣으면 되는 건가? 한 세 숟갈 정도를 넣어주고 여기에 이 아몬드 브리즈를 넣어서 불려주는 거예요. 얘를 넣어가지고 블루베리도 기호에 따라 양껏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내일 그래놀라랑 같이 먹을 거예요. 얘를 불리고 짜잔! 저번에 이사한 날 시켜 먹었던 데인데 맛있어서 또 시켰어요. 이거 시키고 올 때까지 또 하루 종일 집 치우고 <laughs> 집은 왜 치워도 치워도 또 더러울까요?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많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연락은 왔어요?
아니요. 첫날 수업 후에 바로 연락할 줄 알았는데. 오빠, 우리 연인으로 이 년 부부란이 든 것들 세상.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오늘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명상을 하고 나왔는데 출근하기 직전에 하는 명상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하루를 약간 다짐하고 내 마음을 가다듬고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나한테 용기를 불어 넣어주면서 시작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말고 출근하기 전에 명상을 해야겠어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우리 조이 공주님께서 스타벅스를 쏘신다고 해가지고 우리 언니야가 스타벅스를 쏘신다고 해갖고서 스벅을 가고 있어요. 왜 저래?
<laughs>
오늘의 점심은 이 액티비아를 여기다 넣어서 어제 만든 오버나이트 오트밀을 먹을 거예요. 이제 먹기 싫게 생겼는데 생각보다 맛은 괜찮아요. 병아리콩, 그래놀라. 오! 잘 먹겠습니다. 근데 참 안 먹고 싶게 생겼어. 은지쌤이 해줬을 때 되게 걸쭉했는데
응. 뭔데 그게?
나 왜 이렇게 물 같아?
이제 배가 차는구만.
안녕하세요. 오늘은 본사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완전 직장인 느낌 물씬이에요. 딱 지하철역 찍고 내릴 때 나 직장인 같았어. <laughs> 맨날 센터로 출근하다가 이 올해부터 금요일마다 본사를 출근합니다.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준매님이 아가 먹으라고 줬어요. 웃기다. 않는 영혼할까? 한 파트 한 파트 이렇게 같은 거는 소리는 <laughs> 준매님 에이와 그 자체.
그런, 응, 응. 그런 거는
멋져. 아본부장님. 오, 어, 저도 다시 갖고 와야겠다 그거.
네, 처리수가.
뭘 그렇게 자꾸 처리해.
귀여워. 자전거 타고 오고 있어. 응. 이제 세우려, 자전거 세울 때를 찾고 있나 봐.
하긴 그때 초
본 게 아니고.
응, 내가 내 배경으로. 음. 인가? 저는 오늘 한 시간이나 야근을 했지만 평상시 퇴근 시간과 비슷하게 퇴근을 해요. 오늘 출근을 여덟 시 반에 했기 때문에. 오늘 진짜 오랜만에 밖에서 친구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잠실 가서 별미곱창 먹을 거예요. <laughs> 저기요. 오, 삼십 분을 기다려서 별미곱창에서 곱창을 먹습니다. 여기 진짜 쫀 존맛탱. 먹고 안 차서 모듬을 추가했어요. 쓸 수 없는 볶음밥까지. 일 인분 회사에 괜찮은 사람 없냐? 야, 앞으로 생기잖아? 일 번 나야, 알았지? 기다려. 토끼.
뭐야, 좀 붙어봐.
귀엽지 않나요?
연태, 연태, 가운데, 이거 앞, 내 앞.
귀엽지 않아요.
열한 시부터 진짜 눈이 안 떠져. 진짜 귀신 같아. 몸이 기억하는 거야. 그래도 그 와중에 나이트 루틴을 하고 있는 나. 참 멋지지?
대단해.
아, 진짜 이제 할머니가 다 돼갖고서 바로 잘 거예요. 숙면. 빨래부터 건조까지 하느라 진짜 오래 걸리는데 지금 한 시간 반이 지났, 지났어요. 건조기를 돌리고 있고 아마 두 시간쯤 됐을 때 집에 가지 않을까. 이 책을 읽고 있거든요. 이화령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책을 친구가 추천해줘가지고 바로 구매를 해서 이제 읽기 시작한 상태입니다. 읽고 집 가서 또 집에서 빨래도 해야 돼요. <laughs> 야, 나의 집안일은 언제 끝나나. 후. 여기는 역삼에 있는 카페 겸 뮤지엄이에요. 어? 아인슈페너도 먹어보겠습니다. 커피가 안 나오는데? 음!
누가 목도리 들고
오늘은 언니랑 카페 데이트를 하러 왔습니다. 역삼이고 역삼 집 근처 카페. 여기 있다가 양식 파스타를 먹으러 갈 거예요.
와, 맛있겠다.
이거는 버터우유 밀크인데 서울우유 커피 맛이랑 똑같아요.
진짜 맛있.
그래서 그걸 부은 게 아닌가 하는 의심.
진짜 웃겨.
그리고 어제 네일을 새로 했어요.
선생님 내가 처음 받았네.
맛있을 것 같은데?
그 옛날에 연남동 갔을 때였지. <laughs> 너 그 진짜 기억이 많이 남나 보다. <laughs> 너무 웃겨. 그때 설 연휴 때, 그치? 야, 이거 왜 파스타. 어제 금요일.
오, 서비스로 챙겨주셨어요. 오일 파스타를 먹으러 왔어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바디스캔을 마치고 왔고요. 이제 마음챙김 수련 일지를 매일매일 작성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첫 주차 과정이 바디스캔을 하고 그리고 마음챙김 먹기 명상을 하고 그거를 이제 수련 일지로 작성을 해야 돼가지고 수련 일지를 작성하려고 앉았는데 여기 앞쪽에 마음챙김 명상에 대한 이 창시자들이 작성해놓은 글을 매일매일 한 번씩 읽고 있어요. 첫 번째, 존 카바진이라는 엠비에스알을 창시하신 분이 작성한 문장을 같이 한번 읽어드리려고 해요. 독특한 방식으로 의도를 가지고 지금 이 순간 판단하지 않고 지금 실제로 일어나는 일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마음챙김 명상이라고 이분은 말씀하고 계세요. 이 한 문장 안에 마음챙김을 전부 담을 수는 없지만, 음, 정말 순간을 판단하지 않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 사실, 그 순간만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연습하는 거, 정말 그 살아있는 모든 것들에 호기심을 갖는 거, 그게 제가 진짜 연습하고자 하는 거고, 매 순간 모든 게 처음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임하는 거, 제가 팔 주간 연습하고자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호기심을 가지고 모든 것들에 주의를 기울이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정말 진실되게 순간순간에 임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here now, 지금 여기에 있는 것. 물론 팔 주 만에 이것들을 다 내가 몸소 체화되어서 느낄 수 있을, 있다는 건 말이 안 되지만, 그래도 지금보다 한 차례 더 앞으로, 그리고 한순간 더 그곳에 다가갈 수 있다면, 그리고 그것을 생각하면서 팔 주 과정을 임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마음 챙김을 하면서 한 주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웰니스한 저의 한 주를 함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가올 한 주를 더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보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